아, 무엇을 위해서 한마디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의당 총선 승리를 위하여.
아유.
나쁘지 않죠?
오, 좋다.
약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데요?
맞아요.
12가지의 향이.
제가 와인을 가지고 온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만든 이제 다큐멘터리 영화 이름이 어른이 되면이잖아요.
네. 어른이 되면.
이제 저희 한 살 어린 저 이제 발달장애인 동생이 13살 때 이제 집이 상황이 별로 안 좋아져서 시설로 보내지고 이제 그때부터 18년이라고 하는 상당히 긴 시간을 이제 시설에서 살아야 했어요.
아, 13살 때 가서 18년.
네, 18년인 거죠.
아, 18년.
네, 그러니까 시설에서 이제 어린이가 청소년기를 거쳐서 성인이 되고도 10년을 더 살았던 거죠. 근데 이제 약 2년 반 전에 이제 동생이 30이고 제가 31살일 때 동생의 이제 탈시설? 시설 밖으로 나오는 걸 탈시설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탈시설을 도왔고 이제 탈시설해서 다시 사회에서 나와서 살아가는 걸 만든 게 이제 그 다큐멘터리인데,
연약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것이 아냐.
근데 이제 제가 동생을 이제 시설 문제에 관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시간을 같이 많이 보내면서 대화를 할 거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를 아, 상황 때문에 못해, 오늘은 갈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라고 얘기를 하면 혼잣말로 동생이 어른이 되면 할 수 있어? 막 이런 종류의 어른이 되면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왜 얘가 이런 얘기를 하지 되게 싶었었는데 시설 안에서 이제 그 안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제 동생을 대하는 걸 보면서 이제 해답을 얻었어요. 안 될 때 어른 되면 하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린이처럼. 아.
네. 근데 제 동생은 신체적으로도 또 이제 연령으로도 완전히 그냥 한국의
어른이었잖아요.
성인인데.
네.
그렇죠.
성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른이 되면 하세요라고 하는 거는 언제까지나 미성숙한 존재, 아이.
그 말에 차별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 사회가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오롯이 이제 녹아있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미 어른인 사람이 어른이 되면이라는 말을 안 하게 되는 게 내가 원하는 세상이다.
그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어른이 되면이라고 지었는데 이제 또 이 어른의 징표 중에 하나가 바로 술이잖아요.
아, 그 제목도 그렇게 지으셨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게다가 이제 저는 술을 좋아하니까 늘 저의 로망이 동생이랑 같이 내가 좋아하는 술을 홀짝홀짝 마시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술. 아. 예.
네, 근데 이제 동생은 당연히 아이 취급받으니까 술을 먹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처음에
그렇죠.
음.
이제 줬었을 땐 되게 질색팔색을 하면서 막 이렇게 술잔을 이렇게 밀어버리고 그랬는데
네.
음.
저랑 같이 살면서 처음으로 동생이 이제 관심을 보였던 술이 와인이었어요.
어, 정말요?
네, 하루는 따라 놨더니 안 마셔도 그냥 따라 놨거든요. 우리 예의가
네.
네.
그렇잖아요. 근데 어느 날은 잔을 집더니 원샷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취해가지고 주정을 부렸는데, 근데 너무 귀엽고,
어. <laughs>
아우 귀여워.
네, 그래서 이제는 함께 술을 마시는,
어.
아, 그래요?
어, 정말 좋다.
네, 그런 이제 자매가 되어서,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동생도 주량이 좀 늘었어요?
동생도 주량이 상당히 늘었어요.
상당히 늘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어느 날 되게 이사를 갔던 날인데 이제 정신이 없는데 이제 냉장고 안에 술이 있잖아요.
어.
네.
청하가 있었거든요. 근데 동생이 없다 싶어가지고 보니까 방 안에 있는데 방 안에서 뭐라 이렇게 봤더니 한 손에는 물, 한 손에는 청하를
음. 음.
정말?
들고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지.
대박.
<laughs> 안주랑 먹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잘못 배웠어.
그 언니의 그 동생이지 뭐.
그게 늦게 배운
술을 잘못 배웠어.
네, 뭐.
도둑질이 뭐. 그래서 음.
근데 장혜영 위원장님도 천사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아?
그쵸. 제가 진짜 차라리 저를 천사라고 부를 바에는 악마라고 불렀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 말이 싫은데, 왜냐면 또 그거예요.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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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장애인 하면 요구되는 이미지 있잖아요.
음. 음.
네.
네네.
순수하고 천사 같고 착하고 때묻지 않고 언제까지나 영혼이 맑은 약간 이런 종류의
아.
맞아요.
음.
네.
이미지를 되게 강요하는 측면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
천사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인간 취급을 하는 게 아니라 천사라고 부르는 거는 사실은 이 위에서 다르다고 이미 바라보고 있는
음. 규정해놓고 여기에 맞게끔. 음.
아.
음.
그런 이제 시선의 말들이기
맞아요.
그러니까 뭐뭐 다움을 강요하는 거랑 똑같네요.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되게 제가 동생을 이제 데리고 나오고 시설에서 그리고 같이 살아가고 뭐 이런 작업을 하고 장애인 인권을 외치는 게 제가 뭔가를 희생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네. 네.
네.
완전 대착각이거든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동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음. 어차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그냥 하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시민으로서 자유로워지려면 장애정도 시민으로서 자유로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원칙에 입각해서 굉장히 이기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제 장애인을 엄청 불쌍한 존재, 구제불능의 존재로 설정을 해놓고 그런 장애인을 자기 인생을 희생해서 도와주다니 이렇게 훌륭할 수가 라고 바라보는 게 그 천사라는 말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나빠요.
음. 맞아요. 예.
네.
저는
저는 꿈이 있고 그 다음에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꿈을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제가 만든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만든 노래 중에 제목 하나가 이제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아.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
이제 말 그대로 전 이제 제 동생이랑 둘이 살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제 장애인에 대한 돌봄은 그 장애 당사자랑 가족의 몫으로만 되어 있고 국가나 사회는 정말 요만큼 도와주는 생색내기 이제 요 정도로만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가 여기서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순간에도 제 동생이랑 같이 있어주는 거는 국가나 사회가 아니라 제 친구들이거든요.
음.
근데 언제까지나 제가 이런 시스템 속에서 제 친구들을 저 대신 이제 갈아 넣으면서 살아갈 수는 없어요. 그냥 어느 날 제가 아프면 이제 저는 이제 일을 못 하게 되는 거고, 일을 못 하면 아프고, 아파서 일을 못 하고, 이렇게 어느 날 그냥 정말 할머니가 되기 전에, 저 이제 30대 초반인데 그냥 어느 순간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되게 현실적인 이제 불안이 있어요.
예, 맞아요.
근데 이런 불안을 빨리 끝내고 정말로 동생도 한 몫의 시민, 내 동생이 아니라 시민이잖아요.
예.
시민이 되고 될 때 나도 비로소 어떤 이 사람에 대한 돌봄을 독박 쓰고 있는 가족이 아니라 정말 나도 이 시민으로서 둘이서 당당하게 할머니로 늙어 죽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장치들을 실질적으로 마련하는 데 기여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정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치의 언어는 잘 모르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국민의 언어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상의 언어, 진짜로 사람들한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언어가 있으니까 분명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훨씬 더 뭔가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아니 뭐 홍어 애탕을 이제 여기다 다 갖다 놓으셨네요.
네.
부대표님
다 새끼리잖아,
아, 저희는
많이 드시라고.
사람들이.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우리 사랑이야.
양보했습니다.
사회를 보느라고 못 먹었는데 아, 지금 너무 맛있어요.
아우, 많이 드십시오.
네. 자, 다음 음식 주시죠. 뭐 못 들고 계시니까. 네.
다음 음식은
너무
별 관심 없죠, 다음 음식은.
뭐예요?
아니 근데
<laughs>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좋아요.
그러니까
아, 계란이 들어간 라면.
예.
라면.
맛있겠다.
라면은 누굽니까?
이거 계란라면은 저예요.
오, 어머?
의외 이렇게 막 늘 엘레강스한 약간 이런 이미지인데.
완전 의외네.
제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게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반, 제가 남중남골 나왔는데 이제 같은 반 애를 좋아하게 되면서 이제 게이란 걸 알았는데 저만 이제 세상에 나만 이런 사람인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괴로웠거든요. 근데 그 고등학교 2학년 때였나? 2학년 때 그 제 친구가 저한테 오더니 너 부반장 좋아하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란 거죠, 저는. 그래가지고 무슨 소리야, 난 그렇지 않아. 내가 무슨 부반장을 내가 왜 좋아해? 막 이랬는데 걔가 그냥 얘기하라고 자기한테. 그래가지고 자기는 아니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쭉 지켜봤는데 너 걔만 보면 이게 웃음이 나고 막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 친구가 사실 자기도 남자 좋아한다고. 그래서 알게 된 거라고 얘기했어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그때 저는 세상에 나 말고도 나랑 같은 사람이 또 있구나라는 것도 너무 위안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랑 진짜 많이 친해졌고, 근데 그 친구랑 이제 주로 이제 고등학생이면 분식집을 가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분식집에 가면 저는 항상 떡볶이를 먹었고, 그 친구는 항상 라면을 시켰는데
네.
어,
거기에 계란을 꼭 넣어달라고. 근데 그 계란을 그 라면 분식집 아줌마한테 풀지 말고 계란을 딱 깨서 여기 반숙 이렇게 여기 오늘도 아마
어, 어,
아, 그렇네.
그때 주셨을 거예요.
맞아요,
아, 딱
예.
맞아요.
여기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계란라면 하면 이제 그 친구가 떠오르는데, 그렇게 저한테 이제 커밍아웃을 해줘서 제가 위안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만약에 저는 그 친구한테 커밍아웃 못했을 것 같아요.
아, 왜요?
그 친구가 먼저 다가와 주지 않았으면.
예, 왜냐하면 나는 나를 이렇게 드러내기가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서.
어, 아, 나의 피해나 이런 게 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지금 생각해도 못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친구가 저한테 예, 잡아주면서 제가 이제 그 굉장히 이렇게 나라고 떨어졌던 제가 좀 올라왔는데, 예, 그러다가 이제 대학을 저는 갔고 그 친구는 대학을 떨어졌어요.
어, 어, 손을 잡아준 거네, 그러면. 예, 아, 자존감을, 어, 어, 연락이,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이제 연락이 안 된 거죠. 작년에 동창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제일 궁금한 게 걔였거든요. 걔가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근데 세상에 없다고.
어?
예, 그게 이렇게 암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친구 생각하면 제일 떠오르는 게 이제 이 라면, 계란라면이고, 그리고 이제 제일 그런 게 이제 제가 어쨌든 그 친구 덕분에 나는 이제 지옥에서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
맛있다. 맞아. 맛있네요. 근데 진짜 라면 같이 먹었던 기억 있는 사람들 중에 안 친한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우리도 이제 친해지는 거네?
네. 오, 이제 그럴 수 있겠네요.
다음 택배는 저에게 주시는 겁니까?
괜찮은. 괜찮네요.
<laughs>
자, 감독님, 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이번엔 정의당으로 딱 오고 나서 또 이제 뭐 엄청난 악플과 또 막 이런 댓글들이 막 달릴 텐데, 제가 어디서 댓글을 봤는데 김조광수 혼외자설이 있다. 김조광수 혼외자설이 있다.
네?
혼외자설.
혼외자가 있다고? 혼외자가 있으면 제가 뭘 했어야 혼외자가 있는 거잖아요.
아니, 이거 연령 제한
아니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있는 거 아닙니까?
혼외자 설이라는 게 말도 안 되잖아요.
연령 제한 있는
라면은 국물이 있죠.
도대체 뭘 보신 거예요?
아, 제 댓글을 봤어요.
어디에?
거기서. 예.
그러게요. 진짜 사회자 인터넷 재교육 필요하네.
거기
안 돼, 안 돼.
저는 뭐 특위 이름이 차별금지법 추진특별위원회여서 차별금지법을 21대 국회 안에 정의당이 뭐 1호 법안으로 발의하겠다라고 이제 심 대표께서 얘기하셨고, 발의는 할 것 같은데 그럼 발의하고 끝나는 거는 아니잖아요. 왜냐면 제정을 할 수 있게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제 제일 큰 고민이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가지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저는 정의당이 만약에 교섭단체가 되면 차별금지법 발의를 넘어서서 이렇게 제정을 하는데 이제 좀 다른 국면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역할을 좀 더 지금보다 더 많은 다른 역할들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뭐 그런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정의당 안에서는 저는 성소수자 정치학교를 해보고 싶어요.
너무 좋다.
그래서 이 성소수자들이 정말 정치를 해야 한다라는 혹은 하고 싶다라는 성소수자 친구들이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정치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치 영역으로 좀 일을 좀 많이 확대한다면 정의당 안에서 성소수자 정치학교를 꼭 해보고 싶습니다.
꼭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저희 정의당에서 2020 총선을 앞두고
국민들과 함께 비례대표를 결정할 수 있는
바로 개방형 경선제.
개방형 경선제란
개방형 경선제를
역사상 처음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결정한 사람이 정의당의 후보가 됩니다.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정의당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가입해 주시는 방법, 또 1800-2120 ARS로 신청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어려우신 분들은 서류로 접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현명하고 정말 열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사회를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던 기회가 바로 여러분들의 손에 주어졌습니다.
정의당과 함께 국민과 함께 2020년 총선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투에 응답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닮은 국회의원, 내 손으로 바꿀 수 있는 국회, 여러분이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정의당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여러분들과 함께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국민을 닮은 국회로 정의당이 책임있게 만들겠습니다.
시민선거인단으로 힘을 보여주세요. 시민선거인단 꼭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하늘!
갈자!
내 손으로!
국회 교체!
국회 교체!